백 7땡이 왔죠. 그렇죠? 다시 1 2 3 5 6 7 1 2 3 5 6 7로 때가 7에 다시 땡가 왔을까요? 3 5 6 7 1 2 3 5 6 7발 밟으면서 여성부분 하면 앞쪽으로 당겨요 세븐 하면서 원을, 원을 밟을 때 자, 여자 이렇게 대반복 쪽에 잡아주시고 여성분도 남성 분은 이렇게 대 쪽에 잡아주셔야죠. 좀 튼튼하게 지지를 해줘야지 원심력으로 회전을 할때좀더 상관에 원심력을 느끼면서 회전할 수 있어요. 원, 투. 투할때180 3자 270도 그 다음에 5 6 7 86, 87은 그대로 이지겠죠 그리고 1 1 2 3 5 6 7다1 2 3 5 6 7 1 2 3 5 6 7 1, 2, 3, 5, 6, 7. 1. 6, 7, 8, 6, 7. 남자는 백페이지로발아두고 여성은 회전하로는 방향대로 요 그래서 밟은 다음에 8, 6, 7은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. 자, 요거는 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하고 좀 연결해 볼게요. 시 1, 2, 3, 1, 2, 3, 4, 6, 7, 10, 11, 1 3 4 5 6 7 1 2 3 4 5 6 7 6 7 1 2 3